이렇게 해서 우리가 로마서 마지막 부분을 오늘 묵상하게 됩니다. 16장 17절부터 27절. 한 달여 이상 저희가 로마서 말씀을 묵상해 왔는데 오늘 그 마지막에 대단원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어저께 16장 시작하면서 바울이 그 편지를 가져갔을 뵈뵈 그를 추천하면서 26명의 이름을 자세하게 거론하고 그들과의 관계를 이야기하면서 문안하라고, 그들에게 문안하라고 얘기를 하고, 또 온 교회가 서로 거룩한 입맞춤으로서 인사하고, 또 모든 교회가 너에게 인사한다라고 얘기를 해서 이제 끝났는 줄 알았는데 오늘 또 첨가되는 얘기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가 오늘 부분에서 첫 부분이 단락이 거짓 교사에 대한 경고를 합니다. 거짓 교사에 대해서 한 번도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이 끝에 와서 왜 이렇게 새삼스럽게 할까? 이들은 누구일까? 왜 이 맨 마지막에 얘기를 할까? 이제 그런 의혹이 듭니다. 근데 그들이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그래요. 성경학자들도. 그렇지만 아마도 이 편지를 마무리할 때 뭔가 이렇게 그런 위기감이 이렇게 느껴져서 그때 쓰지 않았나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으로 거짓 교사들이 분명히 있을 거니까 또 이렇게 계속 여기저기서 봤기 때문에 로마 교회도 분명히 또 올 거니까 이렇게 복음을 전달한 입장에서 그 일반적인 어떤 그런 얘기를 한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 하여튼간에 너희들은 잘 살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거짓 교사를 잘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최근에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을 묵상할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악한 동무는 모든 것을 또 그 착한 행실을 이렇게 망하게 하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 주변을 살피고 복음에서 떠나게 하는 자들로부터는 우리가 교제를 정말 이렇게 삼가해야 되는 것을 지혜로 여기는 것이죠. 어떻게 살펴야 되느냐? 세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거짓 교사를 어떻게 살필 수 있느냐, 분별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그들의 동기를 보라고 얘기합니다. 동기, 마음의 동기. 그 마음의 동기는 항상 자기를 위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섬기지 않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자기의 유익과 자기의 지위와 자기를 높이는 일을 늘 앞장세우고 그리스도를 섬기는 일을 뒷전에 두고 그것은 사실은 마음에도 없는 그런 동기를 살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동기를 이루기 위해서 그들은 수단을 쓰는데 방법과 수단이 뭡니까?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언변이 좋다는 것이죠. 언변이 좋아요. 그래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확 혹하게 하는 그런 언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진리의 말씀은 아닌데 이렇게 들어보면은 굉장히 좋은 것 같은 이제 그런 포장을 잘하고 그렇게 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확 이렇게 휘어잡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말로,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로 이렇게 수단을 쓰고 방법을 사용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또 살펴봐야 될 것이 그들의 결과를 보라고 얘기합니다. 결과가 뭐냐? 결과는 뭡니까? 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의 그 핵심이 그런 것이죠. 결국은 이제 자기 가르치는 것만 맞다, 나만 따라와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점점 더 분쟁을 일으키게 한다는 것이죠. 계속 우리가 복음을 들어봤지만 바울은 진정한 복음은 하나로, 그렇죠? 하나로 이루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유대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다른 사람들이지만 분명히 다른 것들이 있지만 그 안에서 복음 안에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소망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하나로 만드신다. 거기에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얘기하는데, 이 거짓 교사들은 계속해서 자기를 앞세우고 그것도 진리가 아닌 미혹의 말로 하기 때문에 계속 분쟁을 일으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분별하라, 살피고 그들로부터 떠나라 라고 경고를 합니다. 동시에 그러면서 너희들의 그 순종함이 모든 사람들에 들리고 내가 그것 때문에 기뻐한다 그러면서 칭찬을 하고 권면하기를 너네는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살지 말라고 얘기를 하죠. 선한데 늘 지혜롭게 머리를 쓰고 악한데 어떻게 하면 내가 악을 행할까, 들키지 않을까, 거기에 머리를 쓰지 말아라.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한다. 악한 데는 발도 들여놓지 말아라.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그는 기도로 끝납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그들을 축복하면서 인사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특별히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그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그렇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얘기하면서 원시 복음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죠? 뱀을 그때 심판하실 때, 저주하실 때 여자의 후손과 너의 후손이 서로가 원수가 될 것이다. 그러나 여자의 후손은 너의 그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너의 후손은 그 여인의 후손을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상하게 한다라는 표현이 거기서 나오죠.
아마 바울은 여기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렇게 사탄이 이렇게 여기저기에서 이렇게 미혹하고 교회를 정말 어지럽히고 진리를 거스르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을지라도 평강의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그 정말 너희 발 아래, 성도들의 발 아래 그 모든 것을 사탄을 무릎 꿇리실 것이다 라고 정말 그들에게 안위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에게 있을지어다. 네, 주 예수님의 은혜가 너에게 있기를 또 이렇게 축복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는 자기 측근에 있는 그 믿음의 동역자들의 그 안부를 또한 같이 전하죠. 나의 동역자 디모데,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그들이 함께 문안한다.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바울의 가장 정말 영적인 아들이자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수고했던 디모데죠. 바울의 서신 중에 그의 이름이 함께 나오는 서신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한 6개 정도가 나오고요. 디모데에게 또 보낸 서신이 2개 있지 않습니까? 디모데 전후서. 그렇게 정말 가까운 그런 디모데. 이 로마서를 쓸 때도 바로 옆에 있었던 것 같죠. 여기 나의 친척이라고 얘기하지만 이것은 친척이라기보다도 fellow Jews 그렇게 해서 우리 동료 유대인들 그렇게 번역을 해야 맞다고 그럽니다. 진짜 이렇게 육신의 친척이 아니라 그 동료 유대인들인 누기오, 야손, 소시바더. 누기오는 과연 누굴까? 혹시 사도행전 13장 1절에 안디옥 교회의 거기 그 리더 중에 하나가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일까? 아니면 누가를 그렇게 표현한 것인가? 분명치 않다고 그럽니다. 야손은 우리가 데살로니가에서 만난 바울이 만난 사람이죠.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는데 그때 거기에서 그냥 천하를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왔다 이래가지고 소동이 소요가 일어났을 때 사람들이 야손과 그 몇 사람을 잡아다가 그 사람들을 구류하지 않았습니까? 야손이 그 바울과 그 일행을 자기 집에 들여놨다. 그 죄 때문에. 그래서 그때 만났던 사람이고, 소시바더라는 사람은 사도행전 20장에 나옵니다. 그때 보면은 바울이 이제 그 아시아로 여행할 때 함께 동참했던 리더 중에 한 사람이죠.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시바더라고 나옵니다. 소바더. 아마 그 동일 인물이 아닐까라고 추정을 합니다. 자, 그들이 그래서 같이 바울과 함께 이렇게 고린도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또 22절에 재미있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하노라. 바울이 쓴 줄 알았더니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다. 더디오라는 사람이 이 편지를 기록했다고 얘기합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이렇게 필경가들이 있었습니다. <coughs> Scribe가 있었는데 전문 이제 필경가죠. 그 사람이 바로 더디오인 것이죠. 바울이 쭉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읊어주면 그걸 이제 쓰는 사람이죠. 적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밝힙니다. 더디오라는 사람.
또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도 너에게 문안한다. 나와 온 교회를 돌봐주는 가이오. 이 가이오는 아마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4절에 보면은 바울이 침례를 베푼, 직접 침례를 베푼 사람을 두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리스보와 가이오 두 사람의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교회 전체가 아마 이렇게 아마 가정교회가 아마 이 가이오 집에서 모인 것 같죠. 그래서 온 교회를 돌봐준다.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 사람도 너에게 문안한다. 그리고 이 고린도 성의 재무관, 아마 시 관리인 것 같죠. 에라스도와 그 형제 구아도도 너에게 문안한다. 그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25절부터 27절까지 찬송시가 나오죠. 송영이 나옵니다. 송영, doxology라 그러는데 doxology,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떤 로마서 사본에는 이 부분이 빠져 있다고 그래요. 근데 오래된 사본에는 이것이 들어가 있고 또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지금까지 바울이 로마서에서 강조했던 그 중심 주제들이 많이 이렇게 같이 묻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쓴 것이 맞다라고들 많이들 얘기합니다. 그 내용을 가만히 보면 그는 이 로마서의 주제인 복음을 다시 한번 얘기하죠. 그 복음을 나의 복음이다라고 얘기해요. 예. 나의 복음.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시작해서 나의 복음으로 이제 이렇게 끝내죠. 왜 나의 복음이라고 했을까? 하나님의 복음을. 그만큼 이 복음을 위해서 헌신한 자기 어떤 그런 그 정말 복음과 하나 되었고 복음에 완전히 그냥 그 거기에 올인한 솔드 아웃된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그가 헌신되어서 이 복음을 지금까지 전해왔고 또 그 복음이 분명하게 전파되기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지금까지 또 로마서를 봤지만서도 복음의 그 깊이와 그 넓이를 얼마나 깊이 이해를 하고 있고 또 앞으로도 이렇게 지금 20년 넘게 그 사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로마를 거쳐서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파하려고 하는 완전히 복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표현하는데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얘기하죠. 그 복음이 뭡니까? 그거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이다 얘기하죠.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같은 동격이죠. 결국 바울이 전하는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죠. 그것이 복음입니다. 우리 복음을 전합시다. 다른 거 없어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의 그 아들, 핵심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죠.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께서 죄에 대해서 죽으시고 의에 대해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그런 정말 새로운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새 삶을 얻는 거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것이 복음이죠. 자, 그래서 복음이 뭔지를 설명하는데 그 복음을 신비의 계시라고 설명을 합니다. 신비의 계시. 왜 신비의 계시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영세 전부터 감춰져 있었는데 이제 알게 되었다. 이제 드러났다. 그런 뜻에서 신비의 계시라고 그래요. 요즘에도 우리가 계시, 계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 신비의 계시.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것이에요. 그게 복음이 전에는 감춰졌었는데, 영세 전부터 감춰졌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것이 바로 하나님의 그 명을 따라서 선지자들의 글에 따라서 그렇게 드러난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복음을 바울도 듣고 이제 전하는 거 아닙니까? 감춰졌던 것이 알게 된 것, 이제 드러나게 된 것이 바로 이 계시다. 그것이 바로 복음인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게 복음이 뭔지를 얘기하는 거고, 그럼 복음이 뭘 하느냐? 그 복음이 뭘 합니까? 거기 보면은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려 한다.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한다. 여기 모든 민족, 유대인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로마서가 강조한 바대로 이방인까지도 다 포함되어서 그들이 이 복음을 믿어서 순종하게, 지금까지는 하나님을 등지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영광을 다 맞바꿔서, 그죠? 동물의 그런 정말 그 또는 우상의 그런 정말 헛된 썩어질 영광으로 바꾼 그 사람들이 이제는 돌이켜서 이 복음을 믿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으로, 믿어 순종한다. 믿음과 순종이 동전의 양면, 1장 5절에서 나왔던 것과 똑같은 얘기를 다시 한번 이렇게 아우르죠. 그래서 로마서 1장과 16장 이렇게 짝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복음의 목적이죠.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서는 분명히 믿는 역사가 일어나고 믿는 사람들은 또 순종의 역사, 불순종에서 순종으로 돌이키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선지자의 글에게 예언을 했고, 이 선지자의 글이라는 것은 구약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다 이렇게 되어서 이제 때가 되어서 그 계시를 따라 된 것이 이제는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자, 근데 그렇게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그렇게 아무리 애를 쓰고 그래도 결국은 이 복음에 따라서 사람을 세우는 것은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이라고 얘기하죠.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하나님. 아멘.
하나님께서 견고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예. 바울이 애를 쓰고 수고하지만 결국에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명하시고 그 모든 것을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예, 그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견고하게 세우는 일도 하나님이 하신다. 참 위로가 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죠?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에도 똑같은 역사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할까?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지혜롭다. 지금까지 우리가 복음을 살펴봤지만 특별히 우리가 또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 바울이 하나님의 그런 경륜, 그렇죠? 구속의 경륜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이 유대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그 이야기를 끝에 이 지혜와 지식이 얼마나 부요한지, 얼마나 광대한지 거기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기억나게 하죠. 그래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그렇게 송축하는 것이요. 송영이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근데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이런 영광이 있을지어다. 그렇죠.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또 가능하게 되었고, 그래서 모든 정말 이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기를 바라는 그런 송영으로 이 대언을 내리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수많은 그런 정말 교리와 정말 신학이 나왔지만 그 정말 제대로 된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침의 결론은 항상 찬송이 될 줄 믿습니다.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이렇게 놀랍게 역사하셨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맞는 결론이죠. 로마서를 읽으면서 머리만 복잡해지고 정말 그렇죠? 우리가 더 머리만 커지고 내가 더 이렇게 정말 이렇게 높아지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 우리가 로마서 9장부터 11장까지의 결론도 똑같이 기도로 찬송으로 끝났듯이 로마서 전체도 이렇게 엄청난 복음의 이 비밀을 이야기한 바울이 이 주체자이신 하나님을 정말 높이는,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찬송으로 끝납니다. 그것이 우리 또한 로마서를 묵상한 우리 또한 그런 결론에 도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복음을 알면 알수록 그 하나님의 광대하심 앞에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로우신 그 정말 그 복음이 정말 지금 우리 안에 역사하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내 마음속에 역사하고 우리 또 이 정말 사람들 가운데서도 역사하고 교회 안에 역사하고 지금도 많은 어려움들과 정말 복잡함들이 있지만서도 그 모든 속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하시고 견고케 하시는, 그래서 모든 민족을 불러서 믿어 순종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찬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로마서 말씀을 묵상을 이렇게 끝냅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계속해서 여러분들 우리 되뇌면서 이 복음의 그 정말 놀라운 그 파워가 내 안에, 우리 자신 안에 정말 더욱더 역사되도록 우리 더욱더 기도합시다. 묵상합시다. 그래서 각자의 심령에 정말 그런 각성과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그리고 개개인의 어떤 그런 또 교회 안에서의 그런 부흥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복음을 바울이 얘기했듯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가 이 복음을 자랑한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믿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믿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합시다. 전파합시다. 하나님께서 하실 거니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입을 열어서 이 복음을 자랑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자랑합시다. 그렇게 교회가 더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또 모든 교회가 복음으로 새롭게 되도록 우리 오늘 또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로마서 마지막 부분을 이렇게 묵상했습니다. 지난 한 달여 동안 로마서 말씀 묵상하게 하신 은혜 감사드리고, 또 새롭게 우리가 복음을 더욱더 깊이 더 명확하게 아버지 또 배우게 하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주님, 이것이 우리의 그냥 기억 속으로 사라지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계속해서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들은 말씀이 새록새록 생각나게 도와주시고, 그 말씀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도와주시옵시고, 그래서 우리를 아버지 믿어 순종케 하는 견고케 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 가운데 많은 열매 맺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한 분 한 분 속에 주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그래서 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서가길 간절히 기도하고, 저희가 아버지 그리고 아버지 이 교회 정말 아버지 주어주신 이 사명, 복음의 이 정말 아버지 사명을 잘 감당하고 이 지역에 더욱더 정말 아버지 복음을 자랑하는 교회로 우뚝 세우시옵길 주님 간절히 바라고 납나이다. 주님, 정말 아버지 우리가 복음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우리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번 주일에 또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릴 때 더욱더 하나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정말 아버지 그 은혜 앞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지혜와 능력 앞에 우리가 정말 아버지 무릎 꿇고 아버지를 높이는 그런 귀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